우리는 흔히 어떤 사람을 가르켜 좌파적 혹은 우파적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정치 집단이나 정책을 가르켜 보수적 혹은 진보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가끔은 동일한 사람이나 집단을 놓고도 누구는 좌파적이라고 누구는 우파적이라고 규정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를 혹은 어떤 집단이나 정책을 좌파적이라고 하고 그 반대편을 우파적이라고 할 때 그것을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또한 우리 사회에서는 좌파 우파보다는 진보 보수 구분이 더 많이 사용되는데, 이러한 진보 보수 구분은 좌파 우파 구분과 어떠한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나아가 최근에는 좌파 우파 구분은 더 이상 의미를 상실했다거나 이제는 이러한 좌파 우파 대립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러한 주장은 과연 얼마나 타당한 것일까요? 좌파 우파는 정치 공간에서 두 편으로 세력을 구분 지을 때 가장 흔히 사용하는 단어 중 하나입니다. 정치 세력을 나눌 때 사용하는 것에는 좌파 우파 외에 보수진보 급진온건이라는 구분도 있고, 친노비박 반문 친일 종북이라는 말처럼 친, 반이라는 접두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치 세력을 나누는 많은 단어 중에서도 좌파 우파라는 기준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보수진보 급진온건, 친반이라는 단어 속에는 특정한 정치적 정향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좌와 우라는 단어 속에는 사실 아무런 정치적 내용이 담겨있지 않습니다. 본래 좌와 우는 단순히 위치를 지칭하는 물리적 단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단순히 위치를 나타내는 좌와 우라는 말이 어떻게 하여 특정한 정치 세력을 지칭하는 정치용어로 사용되게 된 것일까요? 정치세계에서 좌파 우파라는 구분이 도입된 것은 아주 우연적인 계기에 의한 것입니다. 18세기 말 프랑스 혁명 당시 혁명에 찬성하는 공화파와 이후 혁명 과정을 주도한 급진적인 자코뱅파가 의사당 내에서 의장석 기준으로 주로 왼쪽에 앉고, 혁명에 반대하는 왕당파나 혁명 과정을 온건하게 이끌려는 지롱드파가 주로 오른쪽에 앉은 것에서 유래합니다. 이처럼 좌우파라는 용어는 우연한 의석 배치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좌우파에 상응하는 구분과 대립은 프랑스 혁명 이전의 역사에서도 흔한 것이었습니다. 고대 아테네에서의 과두파 민주파, 고대 로마 공화정에서의 귀족파 평민파, 중세 이탈리아에서의 교황파 황제파 공화파, 17세기 영국 내전 당시의 왕당파 의회파 간 대립도 실질적으로는 좌우파 간의 대립이었다고 할 것입니다. 즉 좌우파의 개념을 사용하여 정치 세력을 구분하는 것은 프랑스 혁명 때부터 시작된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좌우파의 구분과 대립은 인류 역사의 시원 때부터 함께 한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좌파 우파의 구분은 절대적이고 고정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이고 유동적인 것입니다. 가장 좌파적, 우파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을 양극단에 놓고 정치 스펙트럼을 구성한다면 그 사이에는 수많은 온건한 혹은 중도적인 좌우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기준점에서 바라보냐에 따라 동일한 집단이 때론 좌파적 때론 우파적이라고 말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파 양극단의 바깥쪽에 더 극단적인 좌파 혹은 우파가 등장한다면 전체 스펙트럼은 좌측 혹은 우측으로 이동할 수 있고, 이 경우 각각의 정치 세력은 보다 덜 좌파적 혹은 우파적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좌파 우파가 정치 스펙트럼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상대적이고 유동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좌파 우파는 전적으로 상대적인 것으로 단지 정치적 편을 가르기 위해, 즉 우리 편을 규합하고 반대편을 적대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구분에 불과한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정치학자들은 역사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좌파 우파를 구분하는 특정한 기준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정치학자들은 그것은 평등이라고 말합니다. 좌파는 평등지향적이고 우파는 불평등지향적, 즉 우파는 평등의 확장과 심화에 대하여 부정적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지향적, 부정적이라는 형용사를 사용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 모든 영역, 모든 기준, 모든 정도에서의 완벽한 평등 혹은 완벽한 불평등을 주장하는 이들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분에 대하여 우파는 불쾌할 것입니다. 평등은 좋은 말 같은데 자신들을 불평등지향적이라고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우파는 여기에 자유라는 말을 끼워넣고 싶어 합니다. 우파는 자유지향적이고 좌파는 평등지향적, 혹은 우파는 자유지향적이고 좌파는 반자유지향적이라고 말입니다. 실제 많은 보수 유튜버들이 지금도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이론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틀린 것입니다. 우선 이론적으로 전혀 별개의 개념인 자유와 평등이라는 두 개의 기준으로 정치 세력을 나눈다면 결코 두 개의 정치 세력으로 양분할 수 없습니다. 수리적으로 세 개 혹은 네 개의 세력으로 나누어야만 합니다. 자유라는 기준을 끼워넣고 싶은 우파의 주장은 역사적으로도 틀립니다. 인류의 역사와 우리 현대사에서 자유를 위해 싸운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근대 유럽에서 절대군주와 봉건귀족에 맞서 자유를 주장하며 싸운 사람들은 우파가 아니라 좌파였습니다. 또한 근대 자유주의를 정립한 로크, 루소, 토크빌, 밀은 모두 당시에는 좌파로 여겨졌던 사람들입니다. 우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현대사에서 군사독재 정부에 맞서 자유를 외친 이들은 우파가 아니라 좌파였습니다. 인류 역사에서건 우리 현대사에서건 자유는 결코 우파의 전유물이 아니었고 오히려 자유를 위해 싸운 이들은 좌파가 더 많았습니다. 이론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자유는 좌우파를 구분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앞서 좌파 우파의 구분은 상대적이고 유동적이라고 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 구분의 기준이 되는 평등이라는 개념도 고정불변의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링컨은 노예 해방을 선언했지만 해방된 흑인들이 백인과 동등한 정치적 권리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링컨은 그 당시를 기준으로 보면 좌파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현재를 기준으로 한다면 전혀 좌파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19세기 중반 영국의 정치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은 여성이나 노동자에게도 선거권을 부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너무나 좌파적인 것이어서 당시 밀은 주류 정치인들과 엘리트들로부터 수많은 조롱과 야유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여성이나 노동자에게 선거권을 부여해야 한다고 주장한다고 하여 그 사람을 좌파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좌우파의 구분 기준이 되는 평등의 의미와 내용은 고정불변이 아니라 시대와 상황에 따라 다른 내포를 갖고 있습니다. 대체의 역사를 보면 18세기에는 신분적 평등, 19세기에는 정치적 평등, 20세기에는 사회경제적 평등이 정치세계의 주요한 대립주제였습니다. 18세기 시민혁명기의 좌파들은 봉건적 신분질서의 폐지 신분적 평등을 요구했고 그 이후 19세기의 좌파들은 모든 시민들이 동등한 참정권을 갖는 보통선거제 정치적 평등을 요구했고 20세기의 좌파들은 노동자의 권익과 서민 복지의 향상 사회경제적 평등을 주장해왔습니다.
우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한말에는 신분제의 폐지를, 해방 이후에는 정치적 민주주의를 주장한 세력이 좌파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은 그러한 주장만으로 전혀 좌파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회경제적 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세력이 좌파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평등의 범주도 시대와 상황에 따라 변하고 그에 따라 좌파와 우파의 구분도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좌우파보다는 진보와 보수라는 구분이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좌파 우파의 구분은 진보 보수의 구분과 같은 것일까요? 좌우파는 평등에 대한 태도에 따른 구분입니다. 이에 반하여 진보와 보수는 변화에 대한 태도에 따른 구분으로 변화에 대하여 적극적이면 진보, 소극적이라면 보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변화에 대하여 보다 부정적이면 수구 혹은 반동으로 분별하기도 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인류 사회는 보다 많은 사람과 영역으로 평등이 확대되고 심화되는 쪽으로 변화 발전해 왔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좌파와 진보, 우파와 보수는 동일한 것으로 이해하고 현실에서도 그렇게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좌우파의 구분은 공간적 비유에, 진보와 보수의 구분은 시간적 비유에 기초하고 있기에 양자의 구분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그에 따라 용법상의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 예가 1980년대 말 구소련이 붕괴할 때였습니다. 당시 소련 정치권은 자유시장 경제를 지향하는 세력과 사회주의 체제의 지속을 주장하는 세력이 대립했는데 이때 전자는 우파이면서 진보파라고 불리었고 후자는 좌파이면서 보수파라고 불리었습니다. 이것은 현재의 중국 정치 세력에 대하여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실의 지속을 원하는 중국 공산당 세력은 좌파이면서 보수파, 시장 경제로의 더 큰 변화를 주장하는 세력은 우파이면서도 진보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좌파 우파 진보보수 구분의 부조응은 사실 신자유주의자들의 정치 언어에서도 나타납니다. 우리 사회의 신자유주의자들 중에는 자신이 보수로 지칭되는 데 대하여 거부감을 갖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현대사회는 평등이 아니라 경제적 자유와 시장 경제가 확산되는 체제로 진화하고 있다며 그렇기에 이를 주창하는 자신들은 보수가 아니라 진보에 해당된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보수진보라는 구분은 발전의 방향을 어떻게 상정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용법으로 남용이 될 수 있기에 평등이라는 객관적이고 획일적인 기준에 따라 분별하는 좌파 우파라는 구분이 보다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좌파와 우파의 구분하는 기준은 평등입니다. 평등에 대하여 적극적이면 좌파, 소극적 혹은 부정적이면 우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좌우파를 구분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현실에서 좌우파는 반드시 평등만을 놓고 다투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현실에서 좌우파는 생태, 환경, 젠더, 낙태, 종교, 대북정책, 외교정책 등 평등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지 않은 주제를 놓고도 다투고, 그리고 정치적 좌파 혹은 우파라도 환경이나 젠더 등 특정한 주제에서는 반대편의 주장을 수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많은 주제 중 현재의 시점에서 좌파와 우파가 가장 격렬하게 다투고 있는 현재의 좌파와 우파 구분 기준이 될 만한 특정한 주제를 꼽으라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신자유주의입니다. 이 신자유주의의 수용 여부에 따라 현대의 좌파와 우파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20세기 말에 등장한 신자유주의는 현재 전세계로 퍼져 지배적 담론이 되었습니다. 신자유주의는 대기업과 국제자본에 더 많은 권한을 부여하고 기업에게 노동자의 해고와 교체에 대한 더 많은 재량권을 부여하고 노동권익과 서민복지를 축소할 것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신자유주의 체제가 지속된다면 자본과 시장의 힘은 더욱 증대될 것이고 노동자와 서민 등 사회경제적 약자들의 삶은 더욱 피폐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사회경제적 불평등의 심화입니다.
앞서 좌우파는 기본적으로 평등에 대하여 상반된 태도를 보이고 특히 현대의 좌우파는 경제적 평등에 대한 태도로 구분되어진다고 하는데 바로 그 경제적 평등의 문제를 현재의 시점에서 대변하는 것이 바로 신자유주의의 수용 여부인 것입니다. 우파는 이러한 반평등 지향적인 신자유주의 정책을 확대, 강화하자고 주장하고 좌파는 이에 대하여 반대하는 것입니다. 21세기 들어 좌우파 대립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자유주의를 추종하는 우파들에게서 그렇습니다. 이들은 현실사회주의의 몰락과 사회민주주의의 실패로 좌파의 존재 가치는 사라졌고 지금의 신자유주의만이 인류의 유일한 대안으로 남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좌파가 모두 사회주의자인 것은 아니기에 현실 사회주의의 몰락이 좌파의 몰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신자유주의는 선택 가능한 하나의 공준에 불과합니다. 월가 점령 시위, G7 반대 시위, 노동자 시위에서 보듯 현실의 많은 좌파들은 신자유주의 제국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신자유주의자들이 현실에 존재하는 좌우파 대립을 무시하고 폐기하려는 것은 종국의 자신의 주장인 신자유주의만이 유일한 진리로 통용되는 체제를 만들거나 모든 결정을 관료나 전문가에게 맡기는 맹목적인 기술관료주의를 강화하려는 것입니다. 지금은 신자유주의적 담론이 세계적 헤게모니를 장악했지만 확대되고 강화되고 고착화하는 불평등에 지친 인류사회는 언제라도 20세기의 희망이었던 사회민주적 담론으로 회귀할 수 있습니다. 좌우파의 구분과 대립은 끝나지 않았고 결코 끝날 수 없습니다. 인류사회는 아직도 여전히 불평등하며 보다 평등한 사회를 향한 인간의 열정과 분투는 멈추지 않을 것이기에 좌우파의 구분과 대립은 결코 사라질 수 없습니다.